쇼츠 출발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자, 수구 일 적구, 이 적구입니다. 일 적구를 바라봤을 때 좌측으로 구십 퍼센트 나는 세 시. 그러면 얘가 이렇게 내려오고 나는 가서 맞으니까 여기서 보이는 거죠. 자, 우리 입문 사장님. 오, 나이스. 이 정도면 겁나게 잘 치신 거예요. 자, 맞춰보세요. 두 개, 또 와서 또 쳐보세요. 아주 얇게, 아주 얇게 치시면 또 맞아요. 세 개, 또 한번 쳐보세요. 세 개, 또 얇게. 야, 네 개, 또 한번 쳐보셔봐요. 어떻게 치실까요? 네? 저쪽 가서 얘를 그냥 끌어치기 치셔. 얘 너무 가까우니까. 우측 주고 끌어치기 한번 쳐보셔. 두껍게. 얇으면 안 돼. 더 하단. 응, 됐어요. 이제 세게 치시면 돼. 아이고, 탈락.